안녕하세요. 현대차 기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장 리뷰 주주분들은 꼭 보셔야 됩니다. 팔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현대차는 이달 안으로 이브이 인증 중고차 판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기아는 지난해 십일월 인증 중고차 사업을 시작하면서 바로 이브이를 취급했으나 현대차와 제네시스는 내연기관차만 매입해 판매해왔는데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대차의 진입으로 중고 이브이 시장 성장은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지난해 중고 전기차 실거래량은 전년보다 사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만 사천육백오십구 대를 기록하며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같은 기간 전기차 신차 판매량은 십육만 사천삼백이십사 대에서 십육만 이천오백칠 대로 소폭 감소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최근 중고 전기차 수요 증가는 전기차 판매 제한 기간 이 년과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신차 구매 시 지급되는 보조금은 차량을 이 년 안에 팔면 회수되기 때문에 중고 물량은 보통 출고 후 이 년이 지나야 시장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국내에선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친환경차에 대한 관심이 커지며 전기차 신차 등록 대수가 크게 늘어났기 때문에 업계에선 이천이십일 년 출고 물량이 중고차 시장에 매물로 나오기 시작했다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대기업의 중고 전기차 시장 진입은 전체 전기차 시장을 키운다는 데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최근 불거진 전기차 시장 성장에 대한 우려를 다소 완화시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최근 국내 전기차 판매량이 급감했던 것 역시 전기차 보조금 발표가 예년보다 늦어지면서 사실상 전기차 판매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시장의 오해라 볼 수 있겠고요. 같은 기간 외국인은 십이 거래일 연속 순매수하며 현대차의 주가를 지탱해준 것만 보아도 그간 전기차 시장에 대한 우려는 과도했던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주 개최된 국내 최대 규모 배터리 전시회인 인터배터리 이천이십사 이후 배터리 삼 사의 주가가 모두 상승한 것 또한 전기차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을 보여주는데요. 특히 삼성 에스디아이의 경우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강하게 반등을 시작한 모습으로 결국 이차전지 섹터의 강세는 완성차 업체의 투자 심리도 함께 강화해줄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현대차의 투자 심리도 함께 자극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같은 소식에 현대차와 기아차의 주가 모두 상승 흐름 보였는데요. 기아차의 주가가 신고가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현대차의 주가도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약 삼 퍼센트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기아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이 다음 주까지 지속될 것을 고려하면 현대차의 주가도 커플링되어 상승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현대차 기준 최근 한 달 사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이 오백만 주 가까이 쏟아진 상황이라 한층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상황입니다. 보통 현대차처럼 추세적으로 우상향하여 경신한 오십이 주 신고가의 경우 그날 딱 하루 경신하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한동안 이어지기 마련이니 현대차의 주가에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와 관련된 내용이 더 궁금하시다면 실전투자연구원을 구독해주세요. 현대차에 대한 최신 정보를 무료로 가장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실전투자연구원을 검색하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